예, 조휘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조휘는 안 뽑으셔도 됩니다. 자, 조휘는 탕류 속성의 vanguard 캐릭터거든요. 기관단총, submachine gun, SMG 캐릭터인데, 특징은 소환물을 설치를 하고 그 주변으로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지형 같은 거를 넘나들기에 굉장히 편리한 인형이긴 한데, 이 면에서는 이미 너무나 상위 호환인 인형이 하나 있죠. 클로카이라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탕류 속성, 중섭 기준으로 탕류 속성. 자, 첫 번째 스프링필드, 두 번째 니키타, 세 번째 토로로. 여기까지 일단 탕류 성능캐 3명, 그리고 이번에 나온 플로렌스. 이렇게 해서 탕류가 지금 4명인데, 여기에 이제 남은 탕류가 조휘 그리고 사브리나가 있습니다. 뭐 사브리나는 설명 안 해도 되죠? 자, 그래서 조휘를 여기다 넣으면 딱 맞지 않냐라고 하기에는 조휘의 성능이 너무 저열해요. 심지어 나중에 확장키 받으면 모르는 거 아닌가요? 이미 확장키까지, 도약키라고 하죠. 받아버린 상황이라 더 이상의 떡상은 없다고 봐도 지금 현재 과언이 아닌 캐릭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풀돌할 것이 아니라면 뽑는 것을 굉장히 말리고 싶은 캐릭터고요. 그 다음에 조휘 같은 경우에는 전무 의존도도 꽤 높은 캐릭터다 보니까 보통 조휘를 그래도 기본적으로 굴리려면 1돌 전무를 많이 추천하거든요. 근데 조휘를 1돌 전무를 할 거면, 자, 조휘 1돌 전무하면 3개잖아요. 캐릭터 2개에다가 무기까지 3개. 이 3개를 뽑을 거면 차라리 여러분들이 3돌의 스프링필드를 고려하셨다면 조휘를 거르고 풀돌 스프링필드를 만드는 게 훨씬 이득인 그런 상황이라, 그래서 조휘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뭐 성능적으로 왜 문제냐, 일단은 약해요 그냥. 뭐 이유가 있겠습니까? 약하니까 안 쓰는 거지. 이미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확장키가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떡상을 기대하기도 어려운 상황. 뭐 있으면은 나쁘진 않아요. 있으면 나쁘진 않은데 가성비가 안 좋은 거지. 얘를 굳이 뽑을 돈으로 다른 거라는 게 더 낫다라는 게 일반적인 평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뽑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고 하시면은 일단 무소과금은 걸러라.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여러분이 조휘를 걸러야 하는 이유. 1번 성능이 안 좋다. 2번 그래도 쓰려면 1돌의 전무 정도는 들려줘야 한다. 곧 가성비가 구리다. 세 번째, 공용키도 맛이 없다. 네 번째, 해방키를 받았는데도 성능이 안 좋다. 미래가 없다. 다섯 번째, 근본도 없다. <laughs> 네, 소녀전선2 오리지널 캐릭터.
여섯 번째, 숙소 모션도 슴슴하다. <laughs> 자, 어때요? 완벽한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조휘를 걸러야 하는 이유. 7번, 곧 있으면 스프링필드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laughs> 얼마 안 남았어요, 스프링필드. 지금 이대로면은 스프링필드도 곧 나올 거라 그런 것까지 생각했을 때 아껴야겠죠, 당연히 지갑을. 하지만 이렇게만 얘기하면 여러분 납득이 안 되겠죠, 왜 구린지. 그러니까 성능을 직접 봐야겠죠. 우리 위키를 통해서 자세하게 왜 안 쓰는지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휘. 아까 말씀드린 대로 뱅가드, 탕류 속성, 기관단총, SMG, 스음지 캐릭터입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자, 공격력 943, 치명타가 다른 애들보다 보정이 좀 있어요. 아시다시피 보통 치명타와 치명타 피해는 20%, 그다음 120%인데 조휘는 30%에 130%로 시작을 한다. 참 대단하죠? 기본 성능도 다른 애들에 비해서 좀 더 올라간 상태로 시작하는 친구인데. 자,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킬 무영사슬, 쿨 타임 1턴, 그리고 안정피해 3입니다. 한쪽 방향 4칸 이내에 모든, 한쪽 방향이라는 건 전후좌우를 이제 상하좌우를 고르고 한쪽의 방향으로만 쓴다는 거죠. 한쪽 방향 4칸 이내에 모든 적에게 공격력 110%의 범위 물리 피해를 준다. 탕류계 디버프를 가진 적에게는 기절 효과를 1턴 부여. 명중한 적 하나마다 자신은 리몰딩 지수를 1점을 얻는다. 그리고 다음 액티브 공격의 치명타 확률이 10% 증가해요. 일단 설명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리 피해, 그리고 보스에게는 의미 없는 기절. 리몰딩 지수가 그렇게 크게 와닿는 캐릭터는 아닙니다. 이 스킬이거든요. 보시면은 전후좌우, 상하좌우로 4칸 이렇게 쓸 수 있는 스킬이고요. 쓰면 어떻게 되냐?
全員できたら。
이런 느낌의 스킬이에요. <laughs> 와이어를 날려가지고 이제 데미지 주고, 탕류 디버프가 있으면 기절, 그리고 자기가 리몰딩 지수 획득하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이걸 썼으니까 다음 공격에 치명타 확률이 올라갔겠죠. 좀 슴슴하고요. 자, 2번 스킬 정풍파, 안정피해 1이고요. 자, 주위 반경 6칸 이내 빈 타일을 하나 선택해 정식추를 하나 소환하고 그 주위 반경 2칸 이내 모든 적에게 공격력 90%의 탕류 피해를 주고 정식 효과를 2턴간 부여한다. 자, 일단 여기서 주목할 거는 정식추를 소환한다. 그리고 정식 효과. 정식 효과는 피해를 받을 때 공격자는 피해량의 20%만큼 체력을 회복한다. 그러니까 생존 관련 효과라서 딜이랑은 일단 관련이 없어요. 정식추가 뭐냐? 지금 범위가 꽤 넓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범위를 지정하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주시면 이 십자 범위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 범위에서 클릭을 하시면 이 위치에 정식추라는 오브젝트가 하나 소환이 돼요.
5、4、1。
이거요.
すぐに始める。
이런 식으로 4턴간 지속되는 정식 추가 소환이 됩니다. 이거 가지고 뭐하냐? 일단은 특징! 이게 설치된 곳으로는 아군이든 적군이든 이동을 못해요. 보시면 여기 이동 막혔죠? 이동 안되고요. 그 다음에 조휘는 이 정식 추가 설치된 두 칸 이내로 자신의 턴이 진행된 이후에 이동을 할 수 있다. 어쨌든 지금 주목할 건 이걸 소환하는 거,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이거 이따 보여드리고요. 나머지는 결전기, 고공도약, 리몰딩 지수 소모가 6이에요. 꽉 차야지 한번 쓸 수 있습니다. 안정피해는 2고, 자, 주위 반경 9칸 이내 정식추 주위 반경 2칸 이내, 그러니까 자기 주위 반경 9칸 이내에 있는 정식추에 그 정식추 주위의 반경 2칸 이내에 타일을 선택해서 글로 순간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반경 6칸 이내, 이게 자꾸 범위를 계속 얘기해서 헷갈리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동한 다음에 이제 조휘 반경 6칸 이내에 있는 가장 가까운 적에게 공격력 160%의 탁류 피해를 주고 정체를 부여한다. 정체 오랜만에 보죠? 치료를 받을 수 없다. 자, 이렇게 결전기를 쓰시면
抵抗しても無駄。
이렇게.
すぐに始
자, 어쨌든 뭐 설명은 간단합니다. 자, 패시브 10면 매복. 행동 종료 시 주위 반경 9칸 이내에 정식추 주위 반경 2칸 이내에 빈 타일을 선택해서 착지할 수 있다. 이거 뭐 아까랑 계속 설명 똑같죠? 그리고 나서 리몰딩 지수 1점을 얻는다. 그러니까 순간이동을 한다는 뜻이에요. 정식추 주변으로. 순간이동을 하고 나서 사거리 안에 적이 아군의 단일 피해를 받을 때 행동 지원을 가하여 공격력 80%의 탁류 피해와 안정 피해 2점을 주고 습기 효과를 2턴간 부여한다. 턴당 1회. 자, 이 위에 있는 효과랑 아래에 있는 효과는 다른 효과예요. 위에 있는 효과는 턴이 끝나고 나서, 자기 턴이 끝나고 나서 이제 정식추 주변으로 이동하는 효과고요. 이 밑에 있는 건 사거리 안, 조이의 사거리 안에 있는 적이 아군에게 피해를 받으면 조이가 행동 지원을 해서 피해를 준다라는 거고요. 습기는 받는 치료 효과 마이너스 40%, 그리고 2스택이 중첩되면 정체 효과로 변하는 거. 보스한테는 크게 의미 없죠. 그리고 턴당 최대 1회, 그러니까 지원 행동을, 행동 지원을 턴당 한 번만 한다는 거.
すぐに始 める。
자, 정식추를 깔았죠. 깔면은 정식추를 깔면서 조이의 턴이 끝났어요. 끝났는데 이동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話にならない。
자, 그 다음에 행동 지원하는 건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お茶をお出ししましょう。
아군이 단일 공격을 하면 조이가
了解。
이렇게 행동 지원을 가해줍니다.
ターゲット確認。
그 다음에 약간 별개로 기동력 자체는 뛰어나거든요. 왜 뛰어나냐? 자, 보시면 벵가드라 이동거리가 굉장히 넓어요. 그죠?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은데 여기에서 정식추를 여기다 깔아.
5、4、1。すぐに始める。
자, 깔았으니까 두 칸 또 이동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話にならない。給与は上 がるんです。
그러니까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거리는 굉장히 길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기믹 수행용으로 이제 쓰긴 했는데 그냥 클로카이 쓰죠. <laughs> 자, 그럼 이제 돌파 효과를 좀 볼게요. 자, 첫 번째 돌파 패시브 신면매복. 전투 시작 시 자신 근처에 정식추 한 개를 소환한다. 필드에 정식추가 존재하는 동안 자신이 주는 피해가 10% 증가하고 턴당 행동 지원 횟수가 1회 증가한다. 이게 중요하거든요. 이 자신의 주는 피해 10% 증가와 턴당 행동 지원 횟수 1회. 이거를 해줘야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이를 그나마 쓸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이를 만약에 쓰고 싶다, 그래도 쓰고 싶다 하시면 1도를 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 지원 횟수 한 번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1도를 해주시는 걸 추천하고요. 쓴다면. 자, 그 다음에 2돌파. 2돌파는 액티브 스킬 정풍파. 정풍파는 1번, 2번 스킬이었나? 정풍파. 아, 2번 스킬이다. 2번 스킬이죠. 2번 스킬이 강화되고 사거리가 3칸 늘어나고 효과 범위가 1칸 늘어납니다. 안정 피해가 2점 더 늘어나고요. 주는 피해가 공격력의 110%로 상승한다. 이게 원래 80%였나? 20% 상승하네요. 맛이 없죠. 자, 그 다음에 3돌파. 결전기 고공도약. 결전기 강화도고요. 주는 안정 피해가 2점. 대상에게 정식 효과. 아까 정식 효과 한번 봤었죠. 체력 회복. 2턴간 부여한다. 자신 주위 반경 2칸 안에 다른 아군 유닛과 함께 이동할 수 있다. 다른 유닛을 같이 데리고 이동할 수 있어요. 없던 기믹이거든요, 이게. 기존에 없던 메커니즘인데 무려 주변에 있는 아군을 데리고 이동할 수 있는 기믹이 생깁니다. 별로 의미는 없지만요. 의미 있는 스테이지가 있긴 있어요. 없진 않은데 근데 그거 하자고 3돌파 하기는 좀. 자, 그 다음에 4돌파. 액티브 스킬 무영사슬 1번 스킬이죠. 기절을 부여하는데 더는 탕류의 디버프가 필요 없다. 그러니까 원래 이 무영사슬이 상대가 탕류의 디버프가 걸려있으면은 기절이 걸렸었는데 이제는 그냥 맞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기절을 건다. 그리고 명중한 적 하나마다 안정지수를 1점 회복하고 치명률 상승 효과가 강화돼서 다음 액티브 공격 시 치명타 확률이 20%, 원래는 10%였거든요. 근데 20%로 늘고 여기에 명중한 적 하나마다 추가로 5%가 추가가 됩니다.
다섯 번째 돌파, 5돌파는 십면매복 패시브 효과가 강화되고요. 행동 종료 시 선택 가능한 정식추의 거리 제한이 해제됩니다. 그러니까 저 멀리 깔려있는 정식추에도 이동할 수가 있게 된다. 그리고 턴당 행동 지원 횟수가 또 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 턴에 3번을 지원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공격하기 전 대상이 디버프를 2개 이상 가졌으면 주는 피해가 20%가 늘죠. 이거는 좋기는 한데, 그죠? 근데 이거 하자고 5돌파 하기에는 좀 가성비가 굉장히 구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디버프 2개, 이건 되게 쉽죠, 조건. 근데 이게 걸려있다고 해서 주는 피해 20% 늘어봐야 그렇게 세지 않다는 점. 자, 그리고 결전기 고공도약 6돌파 효과는 궁극기가 강화됩니다. 결전기. 이번 공격의 치명타 피해가 30% 증가하고요. 피해 계수가 180%. 이게 원래 기존에 160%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160%. 160%가 180%로 20% 올라가고요. 이 스킬 사용 후 공격력이 10%가 증가하고 최대 중첩이 3stack으로 변합니다. 자, 그래도 풀돌하면 뭔가 이것저것 덕지덕지 붙여주죠. 그래서 풀돌하면은 셀 것 같지만 풀돌을 해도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현재 쓰고 계시는 토로로 혹은 다른 탕류 딜러에 비해서 딜이 턱없이 부족하다. 물론 이제 풀돌까지 왔으면 1.5인분 정도는 할 수 있지. 근데 여러분들이 풀돌한 인형들이 1.5인분만 합니까 보통? 여러분들 풀돌한 인형들 한번 생각해봅시다. 유희, 클로카이, 마키아또 이런 애들이 풀돌 했는데 1.5인분 하면 여러분들이 풀돌을 하시겠습니까? 안 하죠 보통. 여러분들이 풀돌한 인형은 못해도 3인분 이상 하는 인형들이에요. 어지간하면. 돌파가 굉장히 전체적으로 큰 의미는 없다라고 보시는 게 정배예요. 그렇죠. 오랜만에 쉬어가는 캐릭 나온 거예요. 이럴 때 쉬셔야 돼. 이럴 때 뽑으시면 진짜 쉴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제가 진짜 중섭 소녀전선 기준으로도 평가하기로도 조이만큼 거르기 좋은 인형이 없어요, 별로. 그나마 뒤에 이제 걸을 만한 인형 제가 추천드릴 만한 애가 페리, 강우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쉬셔야지 여러분들이 지갑을 그나마 조금이라도 세이브를 할 수 있다. 여기도 가성비 돌파 1돌 추천 있죠. 자, 어쨌든 돌파 설명까지 끝났고요. 자, 다음 뉴럴 헬릭스. 자, 첫 번째 명문 간파. 탕류계 디버프를 가진 대상에게 주는 피해 10% 증가한다. 무난하게 괜찮죠? 뭐 조이 딜이 약하긴 해도 어쨌든 뭐 데미지 늘려주는 고유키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자, 두 번째 중호심. 액티브 스킬 무형사슬로 대상 하나만 명중하면 추가로 1회 공격력 10%의 고정 피해를 주고 스킬 효과를 2턴간 부여한다. 근데 무형사슬을 잘 안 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버퍼링 타임. 필드에 정식추가 존재할 경우 자신의 행동 종료 시 체력을 10% 회복한다. 체력 회복도 잘 안 쓰죠. 네 번째, 액티브 스킬 정풍파 사용 시 일회용 보호막 효과를 1stack 얻고 대상을 밀어낸다. 역시나 크게 의미 없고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무대 선율. 자신이 정식추 주위 반경 2칸 이내에 있을 경우 받는 안정피해가 1점 감소하고 받는 범위 피해가 30% 감소한다. 역시나 받는 피해가 감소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 썰렁개그 검정. 행동 지원하기 전에 대상의 버프 2개를 정화한다. 오? 그나마 좀 끌리는 효과가 나왔죠? 대상의 버프 정화. 그래서 조휘를 쓰시는 분들은 보통 1번이랑 6번은 필수로 채용을 해요. 1번, 6번. 1번, 6번은 필수로 채용을 하고, 그 다음에 2, 3, 4, 5 요 4개 중에 하나를 가져야 되는데 무형사술 자체를 별로 안 쓰죠. 체력 회복? 죽는 거 아니면 크게 의미 없어. 거기다 스프링필드까지 있으면 죽을 이유가 없죠. 마찬가지로 보호막이랑 밀어내기 크게 의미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 4개는 사실 뭘 써도 크게 상관없는 그런 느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무대선율 쓰거든요. 안정피해 감소 때문에. 어쨌든 이거는 뭐 본인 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버프 정화가 있어서 버프 정화 정도면 필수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긴 한데, 여러분들 탕류에서 버프 정화하는 캐릭터 있죠 이미? 제가 말 안 해도 머릿속에 떠오르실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래서 굳이 뭐 필수로 가져갈 필요는 없는 느낌이에요. 뭐 있으면 나쁘진 않은데 이게 이거 말한 거, 이거 정화한 게. 자, 어쨌든 고유키까지 설명 끝났고, 그 다음은 도약키, 해방키죠, 해방키. 자, 이미 도약키가 나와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아까 미래가 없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더 떡상할 여지가 없어서. 자, 그림자와 일체와 안정붕괴된 세상, <laughs> 죄송합니다. 안정붕괴된 대상에게 주는 탕류 피해가 45%나 올라갑니다. 무려 45%나 올라가는데 좀 끌리실 수 있지만 써보시면 기본 데미지가 좀 열악해서 45%가 올라도 그렇게 세진 않아요. 그 다음에 패시브 스킬 신면매복 효과로 정식추를 골라 도약한 후 사거리 안에서 가장 가까운 적에게 공격력 80%의 탕류 피해와 2점 안정 피해를 주고 스키 효과를 부여한다. 이게 아까 전에 제가 여러분들 스킬 쓸 때 보여드렸을 때 아까 기본 스킬 효과의 조이가 이 정식추를 설치하고 나서
5、4、1。すぐに始める。
이동할 수 있잖아요. 이 이동한 다음에 사격한다는 내용이 없었는데 사격을 했던 게 바로 이 해방키 효과예요. 이게 해방키 효과입니다.
はい。
그 소리는 무슨 소리냐? 여러분들이 한 서브에서 조이를 뽑으시면 이 해방키가 없기 때문에 한 서브에서는 가까운 적에게 사격하는 게 없다. 네, 이동만 하고 끝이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명함을 뽑으시면 조휘, 만약에 명함만 뽑아요. 명함만 뽑으면 조이가 할 수 있는 건 아군이 공격할 때 지원 사격해주는 거 한 번뿐이라는 거예요. 명함으로 하면. 얘기를 하면 할수록 점점 심연으로 빠져드는 캐릭터죠, 성능이. 그나마 이거 덕분에 밥값은 못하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냥 쓸까 말까 정도 고민해보는 수준까지는 온 거예요, 이거 덕분에. 자, 다음 공용키. 공용키도 관심 많으실 겁니다. 이게 캐릭터 성능이 안 좋아도 공용키 때문에 뽑는 케이스들 있죠. 자, 공용키 소나 음역 치명타가 5% 올라갑니다. 일단 여기에서 마이너스예요. 왜냐? 여러분들 소녀전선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능력치에 치명타가 올라가는 공용키는 맛이 없어요. 좀 공격력 올라가는 게 맛이죠. 그리고 자, 턴 시작 시 다음 액티브 공격의 <laughs> 치명 피해. 자, 설명만 들어도 맛이 정말 굉장히 없습니다. 이게 뭐, 자, 언뜻 보면 좋아 보이는데 이 키가 안 좋은 이유. 첫 번째, 턴 시작 시 다음 액티브 공격의 치명 피해죠. 자, 턴 시작 시 다음 액티브 공격. 그러니까 재행동을 하는 캐릭터는 이 효과를 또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토로로한테 껴줬어. 그럼 토로로가, 우리 한 서브는 토로로가 아직 확정키가 안 나왔기 때문에 2턴 하죠. 패시브 효과로. 그러면 첫 번째 공격을 하고 나서 두 번째 공격은 이 키의 효과를 못 받는다. 마찬가지로 클로카이도. 그리고 어쨌든 여기에서도 이미 문제가 있는데 두 번째 문제는 치명 피해라는 점. 치명타가 발생하지 않으면 피해 증가가 없다. 옵션이. 레전드죠. 이 짧은 문장 하나에, 이 짧은 옵션 하나, 이 짧은 옵션에 무려 단점이 3개나 들어있어요. 첫 번째, 치명타. 두 번째, 턴 시작 시 다음 액티브 공격만. 세 번째, 치명 피해. 그렇기 때문에 개맛없다. <laughs> 공용키 때문에 조이를 뽑을 필요가 없다. 자, 결합도 달성 공용키 옵션, 치명타 피해, 공격 보너스, 체력 보너스. 또 맛없죠? 007라도 떴으면, 아니, 077라도 떴으면 모르겠는데 공채치입니다. 공채치. 요것도 맛이 없고요. 맛없음의 연속이죠. 쓸데가 없어요 진짜. 조이는 말을 하면 할수록 진짜 맛이 없는 인형이야. 자, 인형 무기 전무 보러 가겠습니다. 조휘 전무 분류행. 자, 분류행 공격력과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는 슴지예요. 이거는 되게 괜찮은 게 이게 슴지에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는 슴지가 별로 없거든요. 제가 알기로 두 개인가? 분류행이랑 아, 레이니가 치명 피해구나. 레이니가 치명 피해거든요. 그래서 레이니랑 아마 제가 알기로 조휘 정도밖에 그 슴지에서 치명타 피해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슴지 중에 치명타 피해 증가하는 옵션을 가진 게 불류행이랑, 그러니까 조휘 전무랑 레이니 전무밖에 없다. 자, 옵션! 악인 제재. 약점 공격 시 주는 피해가 10%에서 20%까지. 그리고 만약에 탕류계 디버프를 가지고 있다면 치명 피해가 늘어납니다. 옵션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보시면은 뭐 탕류계 디버프가 없으면 안 되지만 기본적으로 약점 공격 시 주는 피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 쓸 수 있는 정도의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조이는 조휘 자체보다 전무 효과가 조금 더 고평가예요. 전무 자체가. 근데 뭐 그렇다고 다른 슴지 주자고 조휘 전무 뽑는 건 좀 낭비 같고, 제가 봤을 땐. 그래서 만약에 조이를 쓰시려면 전무까지 같이 뽑아주시는 게 기본이다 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특성은 5칸 이상 이동하면 다음 행동 시작 시 이동 상승 효과를 1턴 얻고요. 다음 PMC에게 주는 피해가 2.5% 늘어나고 탕류계 디버프를 가진 적에게는 추가로 2.5%가 늘어난다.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이 조이를 쓰겠다, 난 써야겠다 하시면 최소 1돌에 전무까지. 그 다음에 뭐 조휘 전무 대체 안 되나요? 만약에 질문이 있으시다면 뭐 우리 뭐 슴지 항상 공용으로 쓰는 전무 하나 있죠? 스바로그. 아, 뭐 사실 대체할 게 없어요. <laughs> 슴지 자체가 지금 여러분들이 쓰는 캐릭터의 슴지가 별로 안 나왔잖아. 자, 이렇게 성능도 안 좋은데 전무까지 뽑아줘야 되고 1돌을 기본으로 해야 가성비가 아니라 그나마 밥값은 하는 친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뽑으시는 걸 절대 추천하지 않는다. 무기 파츠는 위상 타격이랑 경류 증폭 쓰시면 되고요. 여기도 있네요, 설명. 탕류 파티 서브 딜러로 사용하는데 탕류 파티 조합은 풀 파티보다는 토로로, 스프링필드, 니키타만을 쓰고 조이가 들어갈 자리가 딱히 없다. 정말 완벽한 평가입니다. 제가 생각해도 똑같은 평가예요. 아마 중섭 하시는 분들은 다 똑같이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조이는 핵과금도 풀돌한 사람이 별로 없다.
これから パーツを 打ち上げしよう。
깔끔하게 잡을 수 있다는 거. 마침 조이라고 조휘 딱 나오네요. 그래서 리크리는 조휘 몇 돌인데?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서 제가 미리 보여드리면 명함이다. <laughs> 명함인데 전무는 있어요. 전무는 있어요. 자, 명함 전무라는 거를 고려하고 보셔야 돼요. 자, 춘전 30%, 토로로 30%, 니키타 28%, 그리고 네 번째가 플로렌스예요. 권총 이번에 7%. <laughs> <laughs> 플로렌스 1돌이라서 서폿이에요. 플로렌스도 풀돌하면 딜이 나오는데 1돌 플로렌스보다 약한 명함 전무 조휘. 이런 애들은 거르지 왜 나오게 하냐고요? 이런 애들도 있어야 무소과금도 좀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 가끔은 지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너무 성능캐만 나오고 이쁜 애들만 나오면 게임하기가 너무 힘들어. 자, 보고 있는 책은 <laughs> 이상한 게 들어간대요. 이거 중국이니까 훠궈? 제가 중국 음식을 잘 몰라서. 그 안에는 만화가 있습니다. 네, 만화가 있는데 굉장히 뭔가 좀 익숙한 그림체와 구도 아닌가요? <laughs> 자, 어쨌든 조휘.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좀 폭발적으로 뭔가 아, 이거 숙소만으로도 뽑을 가치가 있겠는데 라고 생각되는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그 약간 도파민 터지는 그런 숙소 모션에 비해서는 좀 슴슴하죠. 이건 좀 귀엽긴 한데 <laughs> 안경도 좀 삐뚤게 썼어. 삐뚤어지게. 사트라이오 마인. 네, 소전2 오리지널 캐릭입니다. 얘는 조휘. 기존에 소녀전선 1이나 뉴럴 클라우드에 나오지 않았던 캐릭터예요.